안녕하세요, 싱싱입니다. 오늘은 제가 며칠 전에 쇼핑을 했거든요. 내돈내산 리뷰를 해보려고 헬멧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. 짠! 원래 사실 이 스미스 이그나이트 에어로 헬멧만 사러 갔었는데 이거 랭킹 헬멧이 굉장히 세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이 랭킹 헬멧이 써보니까 착용감도 좋고 무게도 가벼워서 여름용으로 구해왔습니다. 우선 제 목적이었던 스미스 이그나이트 헬멧부터 보겠습니다. 자, 열어볼게요. 짠! 자, 이그나이트 에어로 헬멧입니다. 저는 평상시 스미스 헬멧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사람마다 두상이 다르잖아요. 근데 저는 스미스 헬멧이 굉장히 잘 맞아요. 그래서 이 헬멧도 두 개나 가지고 있고, 이번에 새로 구입한 것도 처음에는 카스크 헬멧이랑 스미스 헬멧이랑 좀 고민을 했어요. 근데 제 얼굴이 좀 턱선이 좀 날카로운 편이어서 여기 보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동글동글하게 된 디자인이 마음에 들었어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써볼게요. 이렇게 썼을 때 좀 약간 인상이 동글동글한 느낌이 들어서 되게 좀 마음에 들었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헬멧을 쓰면 또 고글을 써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저는 또 평상시에 진짜 다 제 돈, 내 돈 내산이에요. 저는 스미스 이 와일드캣 고글을 즐겨 쓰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좀 약간 이 헬멧을 선택한데 약간 좀 가산점을 많이 줬어요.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요즘에 제가 구입한 이 미러 고글하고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. 네, 헬멧을 구입하실 때는 평상시 즐겨 쓰시는 고글을 챙겨서 가셔서 같이 이렇게 매칭을 해보시면 되게 좋아요. 헬멧은 딱 써봤는데 집에 와서 고글이랑 안 어울리는 경우도 종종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번에 헬멧을 구입할 때 이 두 가지를 가지고 가서 착용을 하고 구입을 해왔습니다. 또 이제 헬멧을 쓰면 고글을 또 꽂을 수 있어야 되잖아요. 예전에 홍진 헬멧을 구입한 적이 있었는데 굉장히 경량에 맞춰서 구입을 했어요. 근데 고글이 안 꼽아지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자꾸 떨어뜨리고 막 이랬거든요. 이건 개인 성향이고 취향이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랄게요. 이렇게 헬멧도 꽂힙니다. 자, 에어로 스타일. 어떤가요? 잘 어울리나요?
짠! 어떤가요? 잘 어울리나요? 제가 이 에어로 헬멧을 구입한 이유는 동호회나 이런 데 나가보니까 잘 타시는 분들은 다 이 에어로 헬멧을 쓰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 에어로를 쓰면 좀 잘 타지 않을까 하는 좀 사심을 가득 갖고 탔습니다. 그리고 제가 저울을 준비했습니다. 자, 헬멧을 올려볼게요. 헬멧의 무게는 341g입니다. 그리고 전에 제가 갖고 있었던 것도 무게 차이가 얼마 안 나네요. 에어로라 그래서 더 무겁지 않아요. 거의 막 2g이니까 제가 이 두 가지의 무게를 지금 달아봤거든요. 얘는 341g, 얘는 얘는 341g이고요. 얘는 389g이에요. 2g밖에 차이가 나지 않네요. 기존에 쓰던 거랑. 그리고 이게 또 구입한 이유가 나름 여기 통기 구멍이 있어가지고 보이시나요? 이렇게 구멍이 있어가지고 시원하다고 그래서 구입을 했고요. 그리고 이 매피라는 이 안전장치, 이 충격 완화제도 이렇게 장착이 돼 있어요. 그래서 구입을 했습니다. 그리고 구성품 한번 볼게요. 헬멧 커버가 들어있었고요. 이 안에 붙여있는 이너가 아시안핏으로 또 붙일 수 있게 얇은 게 들어있었어요. 인터넷으로 검색을 했을 때는 33만 원이었어요. 근데 저는 써보고 구입을 하고 싶어서 매장에서 갔더니 15% 할인을 받았고, 그리고 매장 행사를 하고 있어서 5,000원 추가 할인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인터넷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 랭킹 헬멧 볼게요. 짠! 이거는 근데 왜 이렇게 싸게 파는 걸까요? 지금 보니까 제가 인터넷 찾아봤는데 인터넷에도 싸게 파는 데도 있고 아니면 예전에 그 가격대로 파는 데도 있어요. 근데 저는 망원동 4. 샵에서 구입을 했는데 58,000원에 구입을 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언박싱이네요. 어떻게 여는 거지? 열어보겠습니다. 짠! 네, 이건 진짜 충동구매인데 그래도 저는 되게 잘 샀다라고 생각해요. 왜냐면 진짜 가벼워요. 한번 제가 무게도 달아보겠습니다. 일단 언박싱 해볼게요. 짠! 제가 가서 보니까 컬러가 굉장히 다양했어요. 근데 저는 써보고 구입한 거라서 이 그레이에 이 유광 블랙이 섞인 게 굉장히 저한테 잘 어울려서 구입을 했고요. 한번 써보겠습니다.
자, 어떤가요? 저한테 잘 어울리나요? 헬멧을 쓸 때는 고글도 같이 착용을 해보는 게 좋거든요. 해보겠습니다. 저는 이 헬멧을 구입한 게 제 얼굴형이랑도 너무 잘 맞았지만 굉장히 경량이고 그리고 가격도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구입을 했어요. 그러니까 가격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, 그리고 이제 여름에 되면 제가 그전에는 이 스미스 헬멧을 착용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얘보다 좀 더 통기성이 좋아 보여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. 그리고 무게도 한번 달아보겠습니다. 자, 무게를 달아볼게요. 보이시나요? 242g입니다. 242g이에요. 242g입니다. 아까 얘가 381g이었잖아요. 근데 이 100g이 넘게가 차이가 나는 건 굉장히 장거리 라이딩을 좋아하는 저한테는 차이가 엄청 크거든요. 그래서 좀 50kg, 60kg 이런 건 상관없는데, 제가 예전에 홍진 헬멧을 구입했던 이유도 랜도너스를 하게 되면 12시간에서 20시간 이상 라이딩을 하게 돼요. 그럼 하루 종일 헬멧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 100g의 차이도 굉장히 크거든요. 그래서 이 랭킹 헬멧을 58,000원에 구입을 했습니다. 자, 보세요. 네. 뒤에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헬멧이 뭐 이렇게 저는 뭐 관계자도 아니고 이건 광고가 아닙니다. 이 랭킹 헬멧이 2, 3년 전부터 자덕분들한테 많이 알려져서 많이 사용했던 헬멧이에요. 근데 오늘 58,000원이면 제가 안 살 이유가 없는 거죠. 그래서 구매를 해왔습니다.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스미스 고글하고도 잘 어울리고, 그리고 이번에 구입한 WTD 고글하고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.
네, 이렇게 58,000원에 이렇게 성능 좋고 가볍고 통풍 잘 되는 그 헬멧이 있다면 자덕이라면 충동구매 안 할 수가 없겠죠. 네, 그래서 오늘 내돈내산 이렇게 두 개의 헬멧 구입을 해봤습니다. 스미스 이그나이트는 좀 제가 잘 타고 싶은 마음을 담고, 그리고 여기 앞에 이 구멍, 그래서 약간 동글동글한 느낌, 네, 이 느낌이 너무 좋아서 구입을 했고요. 이 헬멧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카스크랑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, 네, 카스크 헬멧은 보시면 제가 이렇게 턱선이 날카롭다 보니까 좀 날카로운 느낌이 드는데, 이걸 썼을 때는 좀 동글동글한 느낌 들지 않으시나요? 여름에는 사실 이 에어로 헬멧이 속도를 올려주긴 하지만 더워요. 그래서 이렇게 통풍이 잘 되는 이런 헬멧도 서브로 갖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이그나이트 헬멧은 에어로 헬멧이긴 하지만 통풍이 굉장히 잘 된다고 그 자덕들 사이에서 안내가 돼 있어요. 그래서 나름 많이 찾아봤는데 보통 에어로 헬멧은 더워서 여름에 잘 착용을 안 하시거든요. 근데 얘는 그 통풍이 잘 돼서 여름에도 좀 착용들을 많이 하신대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거는 약간 서브용으로 구입을 했고 컬러도 다르고, 그리고 화이트 하나, 그리고 짙은 색 하나, 이렇게 두 가지 내돈내산 씽씽이 리뷰를 해봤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좋아요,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!